네, 반갑습니다. 오늘 축복된 날에 우리 이석원 목사님께서 부족한 종을 귀한 제단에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하는 우리 새생명교회 성도님들께서 불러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떻게 무용 잘 보셨습니까?
아멘.
지금 우리 오현성 선교사님은 천사의 무용단의 단장이십니다. 단장이시고 큰 무대는 큰 무대대로 또 작은 장소에서는 거기에 맞는 모든 것들을 예술적으로 하나님의 찬양을 표현할 수 있는 몸 찬양에 아주 대단한 그 하나님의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또 10대, 20대, 30대, 50대에 이르기까지 많은 단원들을 함께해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하시는 분입니다. 마이크가 나옵니까 지금?
너무 작아요.
아,
좀 소리 좀 키워.
잘 안 나오네. 우리 귀한 날인데 같이 인사 한번 나누고 예배를 드려야 되겠죠? 예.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전후 좌우에 계신 분들과 메리 크리스마스로 집사님 최고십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권사님 최고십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사실 저희들이 최고가 맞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 지구촌에 80억 인구가 산다는데 우리가 최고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세상에 많은 뛰어난 재주가 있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최고일 것입니다.
아멘.
해마다 성탄절이면은 세상 사람들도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축제를 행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 큰 무대를 통해서 세상에 이름난 가수를 불러서 캐롤송도 부르고 하나님의 찬양들을 불러지만은 하나님의 눈과 귀와 마음은 바로 오늘 새생명교회에 함께 하신 걸로 믿습니다.
아멘.
이 말은 제 말이 아니죠. 마태 18장 20절에 보면은 두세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인 자리에는 그들 중에 하나님도 함께 하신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믿지 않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과 예배를 하나님께서 드리는 이 새생명교회 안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반드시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보면은 사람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사람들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66권을 보면은 35명의 기록자가 이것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신기한지는 그 기록한 모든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틀리지 않고 어떻게 기록할 수가 있었는가, 너무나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기록된 말씀은, 약속하신 말씀은 때가 되면은 항상 한 말씀도 그냥 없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은 참으로 대단한 일입니다. 아무리 문화가 발전을 하고 문명이 발전한다 치더라도 이것만큼은 그 감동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가를 좀 성경을 통해서 본다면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보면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모든 선한 것을 행하는데 온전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됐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감동의 실체를 우리가 보면은 기록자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부분을 말씀하고 있고, 또한 사도 요한은 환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아 먹었다고 말씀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21절에는 모든 성경의 예언을 감동을 입은 사람들이 받아서 전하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경이 바로 이렇게 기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받아서 적어서 우리에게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들이 우리에게 볼 수 있는 걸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왜 예수님이 태어나셨는가? 왜 예수님이 탄생할 수 있었던 것인가? 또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뜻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는가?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먼저 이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왜 이런 일이 있어야 됐는지를 먼저 좀 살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성경 66권을 보면은 먼저는 성경이 처음 기록된 이 모세 오경을 보면은 창세기 50장, 출애굽기 40장, 레위기 27장, 민수기 36장, 신명기 34장. 이 내용이 굉장히 소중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지으셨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상을 보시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좋았다.
네.
맞습니까?
아멘.
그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축복을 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네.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나 공중에 나는 새나 땅의 식물이나 동물을 임의로 먹고 다스리되
네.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가시는 먹지 말라.
네.
정녕 먹는 날에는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욕심이 잉태하고 죄가 장성하고 사망에 이르는 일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 이들은 하나님과 영원히 죽지 않고 살 세상을 하나님은 창조하셨지만은 이들이 언약을 어김으로 인해서 생로병사라는 것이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누구나 나면은 늙고 병들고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나서 죽는 걸 알고 살지만은 성경의 시작은 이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그 많은 후손들은 1600년이 되는 노아의 시대 때는 어땠는가 보면은 창세기 6장에 보면은 세상에 많은 죄가 관영했다고 합니다. 죄가 얼마나 많이 세상에 있었는지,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의 모든 계획 안에는 악한 것임을, 악한 것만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신 것을 탄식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후로는 사람과 같이 하지 않고 떠나가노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이 하나님이 원하는 세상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 그 많은 죄악 가운데 있는 세상을 홍수로, 방주를 통해서 썰어버리겠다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무서운 일이 그 당시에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노아의 여덟 식구는 이를 통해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당시에 신앙을 했지만은 끝내도 이들마저도 범죄하고 옳은 일을 하나님 앞에 다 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이후로 창세기 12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높이 사서 새로운 언약을 하신 것이 바로 창세기 15장 13절 14절에 보면은 내 후손이 이방이 객이 돼서 400년 동안을 섬기고 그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면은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치하고 많은 재물을 이끌고 나오게 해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지만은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은 후손에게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약속은 아들 이삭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이삭의 아들 야곱의 아들 요셉을 통해서 애굽의 형제들에 의해 팔려가는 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후로 야곱 아버지 부모와 또 형제들이 66명이 애굽에 들어가게 되고 먼저 들어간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진 네 식구가 합쳐서 70명이 애굽에서 종살이가 시작되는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430년이 된 이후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약속대로 광야 40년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한 땅 가나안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를 받게 되었고, 이 모든 하나님의 백성 또한 쉽게 간 것은 아닙니다. 바로 요단강 건너편에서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따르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어린아이와 여자를 빼고 모든 사람이 땅에서 엎드려 죽는 일도 생겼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어마어마한 일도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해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고 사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겼지만 백성들은 사사들로 인하여 하나님을 믿는데 많은 어려움을 얘기하고 왕을 세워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 왕이 세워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 왕은 처음에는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받고 출발을 했지만 열왕기상 11장을 보니까 나이가 들어 총기가 흐려져서 이방 여인으로부터 들어온 이방 신을 절을 하는 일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약속한 복은 지키겠지만 아들 대에 가서는 한 지파만 남겨두고 11지파를 나눌 것이고, 이 말씀은 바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으로 남유다를 가지게 되었던 것이고, 여로보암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11지파가 나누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있어진 일들이 아닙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잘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이로해서 그들은 그마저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를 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남유다도 바벨론에게 포로가 되고 또한 북이스라엘도 앗수르에게 멸망당하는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이 없어지는 일이 그 당시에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라 할지라도 좋은 것들로만 주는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백성이 잘한다면 좋은 것들로 주시지만은 백성이 죄를 범한다면은 언제든지 그 좋은 것들을 거둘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꼭 명심하면 좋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아멘.
이렇게 시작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보면은 이들이 아담과 같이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께 패역을 했다. 당시의 사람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그래도 내 백성들 중에 의로운 자를 찾아야 되겠다 하는 마음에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16명의 선지자를 통해서 말라기까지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겠다 약속을 한 것입니다. 그 약속이 바로 오늘 우리 목사님께서 봉독하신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의 말씀이 있게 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사실 이러한 일이 있었다면은 얼마나 놀라운 일이겠습니까? 마리아도, 처녀 마리아도 문제지만은 요셉도 얼마나 당황한 일이 생긴 것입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이런 일이 생겼다면은 난리가 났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혼한 여인이, 결혼을 약속한 여인이 결혼 전에 아이를 가지고 배가 불렀다면 얼마나 이건 난리 날 일입니까?
결혼을 한 이후에 먼저 난 아이가 있었어도 지금은 유전자 감식을 하고 내 아이가 맞니 안 맞니 이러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었는데, 이 당시에는 처녀가 아이를 가졌다면은 돌로 쳐서 죽여도 아무런 어디에다가 호소할 데가 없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때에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조용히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마리아가 아이의 아버지를 만나서 불미스러운 일을 겪지 않고 잘 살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마음이 심성이 좋은 분이었는지를 이 구절을 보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생각을 할 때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요셉아, 두려워 말라. 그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아들을 낳으면은 그 이름을 예수라 하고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일을 그냥 하신 일이 아닙니다. 아모스 3장 7절에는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비밀한 모든 것들을 먼저는 하나님의 종들이나 선지자를 통해서 행하고 말씀을 하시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떠나려고 했지만은 하나님은 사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이 모든 것들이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신 것이다 말씀하시고, 그 선지자로 하신 말씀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임마누엘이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나 보니까 이사야 7장 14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700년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는 기록이 되지 않았지만은 이사야 7장 14절에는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징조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을 징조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네.
이로 인해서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와 요셉을 통하여 시작이 되었던 것이고,
네.
이러한 말씀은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획된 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경대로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지만은 당시 유대인들은 이것을 믿지를 않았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선물을 통하여, 믿음을 통하여 믿는 것입니다.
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네.
지금 80억 인구 중에 27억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답니다.
네.
3분의 1이죠. 그 중에 지금 우리들이 얼마나 귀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로 최고라는 그런 사람으로 자부심을 가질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멘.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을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날마다 날마다 감사함으로 믿음을 지켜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